많은 기업들은 혁신적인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비즈니스 가치를 찾으려 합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인간의 예지력과 통찰력을 뛰어넘는 AI 기술이 필요하죠. 여기 AI 기반 데이터 분석 플랫폼 Brightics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Brightics 에이아이는 누구나 데이터를 파악하기 쉽도록 시각화하여 손쉽게 빅데이터를 처리 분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대용량을 다루는 기업 환경에 최적화된 고속 데이터 처리를 통해 데이터를 최대 스무 배 빠르고 안정적으로 분석하고 사람의 직관과 판단력을 닮은 에이아이로 지능화된 데이터 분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Brightics 에이아이를 통해 기업은 쉽고 빠르게 그리고 스마트하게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Brightics 에이아이의 우수성은 다양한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rightics 에이아이는 전 세계 삼성의 스마트 팩토리에 적용되어 백만 개 아이오티 센서를 통해 매일 사십오 테라바이트의 빅데이터를 수집 및 처리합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한 자동 결함 분류 및 분석을 통한 품질 향상으로 생산 공정을 효율화합니다. 에스디에스의 전 세계 물류 사이트에도 적용된 Brightics 에이아이는 실시간 위치 파악으로 화물 및 운송 수단을 추적하고 다양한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을 통해 운송 지연을 예측하고 리스크 모니터링을 수행하여 물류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사무 업무에서는 딥러닝 학습으로 자연어 대화 기반의 사용자 지시를 파악해 AI 기반 챗봇과의 대화를 통한 업무 지시로 업무를 자동으로 수행하고 기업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삼성의 해외 법인 매장에서는 Brightics 에이아이가 날씨, 재고, 판매량 분석으로 판매 수요 예측의 정확도를 향상하고 매장 내 고객 행동 데이터를 분석해 제품 판매를 예측하고 맞춤형 마케팅을 실시합니다. 이제 기업은 Brightics 에이아이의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의사결정으로 다양한 비즈니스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비즈니스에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싶다면 enterprise 데이터를 잘 이해하는 Brightics 에이아이가 있습니다.